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시작하는영어 방여사예요.
한마당. 안녕.
안녕.
지난 시간에 드디어 돈 배웠잖아.
응. 오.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실제로 내가 써먹을 일이 언제가 있겠어?
여행 갔을 때.
그래, 여행 갈 때, 쇼핑할 때. 그럴 때 그냥 맨날 how much, how much 이러지 말고 그래서 정확한 영어로 물어보고 정확하게 알아듣고.
야, 근데 그런 사람 고리타분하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야, 돈도 그냥 점 안 하고 다 있는 판국에.
<laughs> 아니, 그래도 이걸 알고 그거를 돌리는 거야.
그래.
몰라서 그냥 후적대는 거야. 첫 번째로 가격이 얼마냐 라고 물어볼 때 가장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How much is the price?
어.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cost라는 단어 알아?
어. 몰라.
Cost는 비용이 들다라는 단어인데 it is cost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다 잘못된 표현이야.
어.
Price나 cost라는 단어를 가격을 묻거나 대답할 때 얘기하지 말고 지금 배우는 거를 <laughs> 사용하면 될 것 같아.
음.
자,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볼게. 자, 내가 이거 판매하는 사람이야.
어.
물어봐, 이거 얼마냐고. <laughs>
<laughs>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How much is it?
그런데 it을 잘 생각해봐야 돼. How much is it이 틀려. It은 뜻이 뭐야?
그것.
그것이잖아. 대명사야. 앞에 뭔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지칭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대놓고 it이라고 하면 안 돼.
다시 해볼까? How much is this?
그래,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거 너 계산원이야.
응.
그럼 내가 여기 계산대에 놨어.
응.
How much is it? 이렇게 하면 계산원 앞에도 있잖아. 그럼 나도 그거 얼마
아니지. it이라는 거는 앞에 이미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이거 honey 뭐 몇 년산 뭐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그러면 할 수 있어.
소개받았어, 직원한테. 아, 뭔가 그 전에 스토리가 있어야 그걸 쓰면은 자연스럽다는 거구나.
응. 그러면 그 it이 그 honey를 얘기하는 거야. 대명사잖아. 그 honey를 대신해서 받는 거야. 그런데 무턱대고 how much is it을 뱉으면 그것이 뭔지 아무도 몰라.
아, how much 대명사.
대명사잖아.
How much is this?
그래서 이렇게 딱 가리키면서 how much is this? 아니면 how much is this honey?
This honey, 이 honey 얼마냐?
만약에 멀리 있으면 how much is that?
어. That
아니면 how much is that?
honey.
그렇지. 그렇게 물어봐야 돼.
아.
그 다음에 여행지에 가면 꼭 요런 wallet을 팔잖아.
왜 사와? <laughs> 이런 거야.
<laughs> 너무 좋아. 많이 들어가. 그러면 요것도 내가 이제 판매하고 있어. 자, 물어봐.
안 살래.
사, 제발.
How much is this?
<laughs> 너무 후졌다.
How much is this wallet? Wallet.
<laughs> Wallet. 운동화 사.
운동화가 뭐야?
Sneakers.
아, 스니커즈가 운동화야?
응.
그 스니커즈 운동화 사고 싶다 이러면은 되게 웃긴 거다.
아, 운동화 사는 거야. <laughs>
족발도 그냥 족이라 그러지. 그게 발 족자인데.
How much is sneakers?
자, 그런데 sneakers 또 복수 왔어, 복수.
Z. Sneakers.
How much is가 아니라 뭐야?
How much are
Are 그다음에 this가 아니고 뭐야?
these?
그래, 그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how much is this가 아니고 내가 사고자 하는 물건이 복수인지 단수인지 봐야 돼.
아, 그래? 단수만 살래.
<laughs> 그렇게 되면 운동화도 못 사고 귀걸이도 못 사.
<laughs> 하나만 살래. How much are these sneakers?
그치? How much are these sneakers?
아, 근데 이게 되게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완전 잘 어울려.
아, 그래? <laughs> 나만 안 어울리는 거야?
<laughs> How much are these 하던지 How much are these sneakers? 대답을 해볼게.
How much is this honey?
오케이. 그러면 내가 대답할 때는 그 honey를 받는 거지. It is 3.35.
3, 35 dime, 3 dime, 1 dime, 2 dime, 3, 35.
오케이. 자, 다 했어.
어쨌든 맞게 드렸죠?
어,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해볼게. 어떤 말을 많이 듣게 되냐면, Oh, it's 3.35 plus tax.
세금도 따로 주라는 거야?
3.35고 거기에 plus tax 들어갑니다.
10%?
그게 이제 주마다 달라. 그런데 내가 살던 데는 6%였어.
아, 근데 마트나 이런 데는 다 tax가 붙어져 있잖아. 가격표에 보면.
아니, 안 붙어져 있어. 그 마트 가격이 tax가 안 붙어진 가격이야. 아, 그래서 우리 남편도 1달러 남은 거야, 현금이. 그런데 <laughs> 여기 뭐 99센트라고 뭐 썼어. 그래서 자기 마지막 이거 1달러 써야겠대. 그래서 내가 너 그거 못 사.
이거 완전히 상술인데?
<laughs> 그러게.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미국이 다 그래?
어, 다 그래. 이걸 사보세요.
Wallet.
응, wallet.
How much is this wallet?
It is 35.99.
35.
아, <laughs> 50 줬어?
<laughs>
그럼 내가 거슬러 줄게. 이걸 줄 때 너가 뭐라고 하면서 줄 거야? Here's 50.
Here's 50.
Here's 50. 35.99니까 얼마 줘야 되니?
14.1.
오, $14.01, 14.01을 잔돈으로 줘야 되잖아. 그러면 내가 이걸 주면서
던질 거야?
This is your change. 아니면 here's your change.
아.
그러니까 change라는 단어, 거스름돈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지.
아, 이런 거스름은 내가 받지.
<laughs>
<laughs> 그리고 사기칠 수도 있잖아. 내가 50달러 줬는데 얘가 뭐 안 줬다 이럴 수도 있으니까 여기 내가 50달러 여기 이렇게.
그래. 맞아. Here's 50 이렇게 주고 그리고 주는 사람도 이렇게 정확하게 액수를 말해도 돼. 뭐 1401 is your change. 내가 이거 팔고 있어.
How much is sneaker?
이거 얼마나 물어봐.
How much are these?
그러면 내 말 잘 들어봐. They are 1 10 They're 1 10 20.
They are. 그것들은
그렇지. 그래서 하나 살 때는 내가 it is 했잖아. It is 1 10 20. 이거는 they are 1 10 20. 그러니까 너가 these라고 왔으니까 난 그걸 받아서 they로 받은 거야.
아, this였으면 it이지만 these라고 하니까 they라고. 그리고 is고 are가 되는 거라고.
그렇지.
아, 운동화도 못 사겠고 아무것도 못 사겠어 진짜 너무.
<laughs> 1 10 20 줘 빨리. <laughs>
아우, here 1 10 20.
Here 아니고 here's. 애들하고 집에서 시장놀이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하나 가져왔거든?
어.